관전하신다, 저 마스터님.
오케이, 우리 다 불타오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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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안기모띠.
뭐다, 뭐다, 뭐다.
나이스, 나이스. 화물에 붙어, 화물에, 화물에.
화물, 힐러들 화물 와, 힐러들 화물 와.
디바 보는 중.
화물에 붙어요.
상대 망치 있을 것 같은데.
망치 있을 것 같으니까 화물에 붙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막아볼게.
야, 자타 먹어, 자타론.
자타로, 자타로 나, 기관이.
야, 라인 들어와. 나 도망칠게.
좀 망치 있다, 무조건 있다.
와.
일단 안 쓸게요. 그냥 뒤져요.
뺄게, 안 오니까 뺄게.
저요.
빠져야 돼, 지금.
야타님, 야타님 누우면 말해요.
라인 앞으로, 라인 앞으로.
자탄 쓰면 나 자폭감. 자탄 쓰면 자폭감. 우리 디바 일 좀, 디바 일 좀.
자탄 먼저 걸자, 자탄 먼저 걸자.
아, 나 튀었어, 나 튀었어. 라인 먼저 들어와요.
님들 디바 힐 좀 줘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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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나이스! 라인 조절, 라인 조절.
라이트, 라이트, 나이스, 이겼다.
뒤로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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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짤.
나이스.
우리가 브리기리. 아, 동안 잡지 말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화물에 붙어요. 너무, 너무 나가세요, 님들.
아, 루시 잘라야 되는데.
아, 빼, 빼. 괜찮아.
뭐야? 피가 너무 나갔어요. 화물, 화물.
오고 있어요, 올리브를. 막아볼게요.
방면 녹이는 중.
하면 금방.
아니, 진짜 브린이 너무 들어갔어.
네네네.
아니 이거 아니 먹었는데 씨발 뭐야 이거.
다 넣었어, 다 넣었어.
나 자탄으로 다 어, 뭐야.
아, 라인.
아유, 나 먹혔다.
아, 이거.
와.
광장이잖아.
라인 가요, 님들.
아니, 맞지마. 귀엽다.
가요, 가요, 포커스, 포커스.
컷.
나이스.
나이스, 가자.
나이스, 저는 또 진짜 좋아요.
나이스. 아, 디바 캐리.
나이스.
와. 와, 정말 지린다.
역시 3, 4분 재밌네, 기술들. 인정?
너무. 같이 있어야 돼, 같이 있어야 돼. 우리 집 봐, 우리 집 봐. 아, 저거. 날짜 빠져야 돼, 그냥.
나이스.
다 같이 들어가자.
나이스.
하나, 둘.
야.
이거 라인한테 부조화 걸어야 돼요.
아, 다이아 미쳤어요, 방금.
콜 타요.
그렇죠.
씨바.
아, 나 이거 왜 맞아. 아.
아, 못 막았어, 못 막았어. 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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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요.
뭐야?
뭐라는 치열하냐, 이거. 빼요, 빼요, 빼요.
아, 치열해, 저 치열해.
아, 이건 야탄이 그냥 쏠. 뭐야, 야탄이 살았어?
야, 또 털렸어.
아, 뒤졌다.
아, 빼야겠다, 빼야겠다, 빼야겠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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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망치 있어요, 저?
자탄원, 자탄원.
내가 나 디바공 없어.
아, 방패 채우고 갈래, 방패 채우고.
디바공 없어요. 저 디바공 없어요. 디바공 없어요.
자폭 먼저 날리고.
어, 나이스.
하나 자살, 일단 배우고.
라인이 들어와요.
디바공 먼저 날려?
오케이, 오케이, 자살, 자살, 자살.
먼저 날려야 돼. 먼저 날리는 게. 못 봤어, 못 봤어. 머리 날려. 초월 안 쳤어요. 아, 밑에 안 쳤어.
우리도 랠리 바로 켜요.
가자, 가자, 랠리 가자, 랠리 가자.
차려놨어.
나이스.
오, 나 낙서 밟을 뻔했어.
우석 아니에요?
시그마 위에, 시그마 위에.
아, 화방 날리고 있다는 거. 아, 살려줘.
한 발 차려라, 낙사.
아.
거점 화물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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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구리 화물에 개구리 화물에 개구리
망치 있어, 망치 있어. 좀만 비벼요.
화물에 개구리 님들아.
막 괜찮.
나이스 개구리. 다. 나이스, 시그마. 안녕.
나이스.
와, 우리 팀 존나 잘해.
어, 나이스.
낙사 삐.
야, 딜금 몇이에요?
와, 개꿀잼. 저 지금인데 11,000대 1 좀 넘어요.
아, 11,000딜 좀 넘어요?
아, 뭔 스킨이지? 스킨이 너무 많아가지고 잘 모르겠다.
다리 할 사람?
저요.
자야.
오케이.
누군데요? 아까
저 시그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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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세요. 아,
저 디바, 아, 양보 안 돼. 저 디바 양보세요.
내가 힐러가 안 돼. 제가 힐러가 안 돼요. 탱만 돼가지고.
저도 안 돼요. 제발요.
아니, 그니까 내가 안, 나도.
제발요.
플레임 타 스킨 줘야지.
제발. 디바. 이 게임 잘 안 할게요. 디바 안 하는 거.
분명 나갔는구나.
아무 나가셨는데? 저분이 불이 교체하시겠지?
나갔네. 니가 나갔잖아.
햄치가 고치더라고요.
라라라라라라라.
그러다 왜 그래요? 상대.
안 하고구나.
아니, 스크린.
야, 나 불이밖에 안 되는데?
야.
자리야 불이 디바 낙사시켰는데 아까.
할 거야? 진짜? 스크린 그냥.
나 불이밖에 안 돼.
막 가지마, 병신아. 이게 아무도 없어요.
라인
왼쪽이라, 왼쪽이라.
라인 어떻게 볼까?
아니, 맞아줄게, 맞아줄게. 아, 이거 망치 타이밍 맞았다. 망치 있어, 망치 있어.
이석 줄게. 나이스 나이스.
하나 컷, 하나 컷.
그냥 찍어 그냥 찍어 그냥 찍어.
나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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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자.
우리 라인 힐 줘야 돼.
라인 살았어, 살았어. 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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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요. 오른쪽 야타 있는데.
나 있어.
여기 망치 찼지?
공이 있어.
망치 찼으면 기다려봐.
아, 너 망치, 아, 그 뭐냐, 방패 좀 채울게.
자, 기다려. 내가 이석 줄게. 기다려봐.
아, 먹고 있어. 렐리 끼고 온다, 렐리 끼고 온다.
비켜라세요.
이렇게 찼어. 야야야, 들어가봐 들어가봐 들어가봐.
나 혼자다, 나 죽겠다. 아, 망치.
야, 라인 메이 탔어. 찍어봐.
서울 끝나고 바로 자타 소원
자, 오케이, 오케이.
그,
나이스.
빼자, 빼자, 빼자.
랄랄랄랄라. 우리 공 또 돌아.
상대 하나 나왔어요.
브리 공 또 돌아.
오케이.
이렇게 하게.
브리 공 또 돌아.
아, 오른쪽 나왔어.
브리. 아.
아, 왜?
얘들아.
어?
네.
브리 공 또 돌아.
알았다고, 이.
네, 확인.
아, 오케이.
안다니까.
알았다고.
오케이.
아, 더럽게 잘해.
여기 물어볼 게 있는데, 얘들아,
어.
네.
우리 공 또 돌아.
아, 일단 차단할게요.
<laughs>
차단할게 나도.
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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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음성 차단.
라인 나왔어요. 아, 저 세별비 있었잖아. 사람 안 했는데, 저.
일부러 말 안 하고 있던 거야.
오케이, 왔다.
일부러 말 안 하고 있던 거야.
이게 아닌데.
설마 차단 받겠어. 브리핑 들어야 되는데.
진짜 차단했는데?
나가지 마요. 들 나가지 마.
해.
딴테만 안 들리는 거예요.
브리기트 안 살려줄 거야. 브리기트 있을 때 힐 안 줘.
아무나 한 명, 그 와중에 전원 처치 너무 깔끔하다.
나 치유 뭔지 알아?
떠있는.
치유 1111이야.
지금 길이 15,191.
저
말하세요.
활약 너 말하는 거야.
맞다.
네. Let's get. 쟤네 라인 나갔네.
라인 나왔어. 메이킹.
라인 고통받았나 보다.
아, 쫄로 가가지고 라인 하고 싶다.
최근에 반항하는 거 아니야? 라인 안 할 거야 이러는 거 아니야? 야, 진짜 안 했어요, 라인.
다음 판 안 넣어달라 해. 쟤네 왜 라인 안 나와?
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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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 아니에요.
쟤네 라인. 뭐야 이 새끼야?
아, 뭐, 뭐, 렐리도 어딨어?
왜 계속 줘.
다 넣었어, 다 넣었어. 아, 죽였다, 이거.
아!
아, 좆됐다.
아, 화량년 일로 와.
밀렸다.
화량 일로 와. 힘쓰지 마요.
밀렸다, 이거 밀렸다. 아, 멍멍이 같네, 이거. 아, 비비면 안 돼, 비비면 안 돼요.
화량 일로 와. 왜 앞에 가서 뒤졌어?
안 돼. 아니, 다 잘했어. 우리가 그냥 쟤네가 잘했어 거야.
아니? 아니? 아니?
그래서 물기, 그거 아닌 것 같아.
라인 망치가 있나 쟤가?
라인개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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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라인, 나이스. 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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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자.
아, 아니다.
라인 잡아.
맞대기 하려고 그랬는데.
빼자, 빼자, 이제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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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들어, 하면,
야, 컷. <laughs>
와, 다음에 랠리 치고 망치 나가요?
너무, 너무 갔어, 너무 갔어, 들리지?
이게 아니야.
보시지.
<laughs> 아, 디바고 어디 갔어?
야, 라인 망치 있지, 기다려봐. 야, 라인 망치 찍어봐.
망친다, 망친다.
찍어봐, 찍어봐, 찍어봐.
브릭 대개피, 브릭 대개피.
아, 나 죽었잖아. 빼요, 이거. 비트 없어. 제가 우리 비트 없어.
다 넣었어, 다 넣었어. 죽겠다, 이거.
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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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자.
아, 잘렸어요.
누나 뿌리 안 데리고 갈 거야.
라인 잘렸어.
안 데리고 갈 거야. 안 데리고 갈 거야.
우리 라인 없어. 자리야님, 무리하면 안 돼, 무리하면 안 돼.
저희 힐러 불었어요. 힐러 불었어.
아, 라인 데리고 가, 라인 데리고 가.
아,
아, 빨리 가.
무리하면 안 된다니까.
너도 그냥 빨리 와. 나 버리고 갈 거야. 또 가서 뒤지면 발작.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탄 쓰면 디바공 갈게요.
밴드 이득이야.
모르겠면 라면 하나 끓이니까. 야, 레네트 망친다, 망친다.
뭐야, 자폭 저거.
안 되겠다, 이거.
아, 저 자리한테 죽였어요? 저 자탄 온다, 자탄 온다.
어, 안 돼.
비트 받은.
나이스.
나이스, 들어가자.
이거 힐러 하면 없어.
할만해, 이거 할만해, 할만해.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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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부좋아, 디바 부좋아, 디바 부좋아.
아, 라인 없어, 라인 없어.
나이스.
어, 여기, 여기.
오늘 왜 이렇게 있어요? 화랑이 너무 나가세요. 화랑이 뺑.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야타님 뒤로, 야타님 뒤로. 오케이, 오케이.
빼, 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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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막아줄게, 막아줄게, 빨리. 아살라말라.
초월 먼저.
하나 나가. 망친다, 망친다.
초월 먼저, 초월 먼저.
진짜 망친다.
힐 밴 없어. 야, 라인 밀쳤어.
하나도 안 걸려, 괜찮아.
커피 살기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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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초월 끝나고 바로
라인 밀쳤어, 라인 밀쳤어.
아,
잘해, 잘, 잘해, 잘. 백도, 백, 백도.
그니까.
화면 씨발.
아, 그 와중에 백도 뭐야? 그 와중에 우리 야타님 왜 있어?
그러니까 빼자니까. 아. 왜 자꾸 나가서 그래.
어떤 새끼가 밀었어?
자, 있을걸요?
루시우, 루시우, 상대 루시우.
또 안 보였어.
아, 루시.
아, 빼자니까 막 계속 말하는데.
또 오른쪽. 루시 오른쪽.
주방 없어, 주방 없어요.
주방 힘들죠.
망치 친 거야, 쟤네. 라인 부죠, 라인 부죠, 라인 잡아.
야, 방벽 없어, 쟤네. 방벽 없어, 쟤네. 방벽 없어. 망치 치면 대박 가게. 인정? 인정. 이속 줄게 들어가봐.
가자, 가자, 가자.
상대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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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 라인 짤. 망치 박아.
야, 자폭까지, 자폭, 아, 자폭 없나? 없네. 야, 잘해, 잘해. 진짜 보이, 너 진짜.
디바 부조화 걸어줘. 디바 부조화, 디바 부조화.
오이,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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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자폭 날렸을 때 좀 말하고 들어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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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야 내가 라인 밀쳐줄게. 그 디바님 날릴 때 말해.
네.
내가 라인 밀쳐.
망치 자폭 가자, 망치 자폭.
그러니까 라인 밀쳐줄게 내가.
날린다.
다 넣었어.
아,
아, 이거 좋겠다, 이거.
어, 빼서 안 빼서. 비트 안 줄게, 비트 안 줄게.
아니, 물었어요, 거의.
다 죽어, 그냥 다 죽어.
잘해야지, 빨리 가요. 여섯 명 다 밀고 있어, 아무?
비트 안 줄게, 비트 안 줄게. 비트 먼저 쓰고 들어가요.
와, 저 새끼 닥터스 유튜브 봤다. 어, 씨발.
어, 우리 불기 안 나와서, 불기 안 나와서.
가자, 가자, 호구스, 호구스. 아, 못하겠다. 라인 잘랐다, 라인 잘랐다.
나이스, 나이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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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나이스.
아이, 새끼.
아, 25,900딜.
야, 나가자. 바로 답하고, 바로 답하고.
나이스.
야, 가지 말자.
나이스.
이게 어때? 우와. 뭐야?
거스.